그 천황폐하를 만들었던 조선일보 같은 데서 고 김원홍 회장에 대해서 무슨 횡령을 했니, 뭐 돈 몇백만 원 가지고 매장을 시키고 나쁜 사람을 만들어 가지고 국민들한테 그 왜곡시켜 가지고 그 일본에 대한 강한 비판을 하는 사람들을 지금 언론들이, 친일 매국 언론들이 매장시켜버린 그런 지금 상황이 됐어요. 현재도 그게 지속적으로 계속되고, 뭐 어느 학자가 어, 일제 찬양 어, 방지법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어, 언론들이 예, 굉장히 비판하는 이런 상황까지 와버리고, 거기다가 지금 윤석열의 아버지, 예, 일본 장학생 일 호, 쉽게 말하면 일본의 뭐 그 부역하는 자라고 볼 수 있는 일본 장학생, 다는 아니지만 일본의 장학생으로 가서 유학을 온 사람, 많은 사람이 지금 일본 편에 서 있다는 건 어, 암암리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, 어, 그런 일본 장학생 일 호 아들 윤석열이 그 친일 그 교육만 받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된 이후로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아니라 일본 총독 같은 일이 계속 벌어지잖아요. 더군다나 이명박 대 김태효가 그 한일 군사협정을 맺, 맺기로 다 하고 그 협약까지 다 했는데도 그 당시도 일, 일반 시민단체들이나 많은 그 에, 친일에 대해서 어, 반대하는 분들이 운동도 하고 또 이명박 정부에 저항도 해가지고 결국 김태효가 물러나게 되고 그 한일 군사협정 지소미아가 파기되는 일까지 있었는데, 아니 어떻게 된 게 그 당시에 그 김태효는 어 그런 국가 정보를 에, 유출시킨 걸로 지금 유지까지 받은 사람을 윤석열이가 데려다가 지금 모든 외교를 맡긴 것 같아요. 이번에 미국에 간 것도 그렇고, 지난번 윤석열이 그 일본 방일한 부분에도 모든 어떤 그 합의를 이끌어내는 거는 김태효로부터 시작된다. 지금 현재 미국과 일본 그 외교 활동은 정보를 유출해서 유지를 받은 매국노 김태효가 대한민국을 요리하고 있다.